지금부터 제이십칠 차 성장 프로젝트 비상대책회의를 시작합니다. 먼저는 이유식 작전입니다. 총 투입량 삼백이십 그램, 섭취량 이십이 그램, 나머지는 귀와 코로 탈출.
현재 아기의 거부 반응 패턴은 푸, 퇴, 도리도리 세 가지 모두 심각한 상황입니다.
일단 먹는 것에 흥미를 가지도록 다양한 방법을 찾아봅시다.
다음은 걸음마 작전입니다.
가름마, 가름마, 가름마.
이 초 스탠딩 성공, 중심 무너짐, 바닷가 충돌.
아무래도 겁을 먹고 스스로 주저앉은 것 같습니다.
겁이 많은 걸 보니 아무래도 아빠를 닮은 것 같습니다.
그, 근거가 부족합니다. 계속하겠습니다. 그래도 모방 행동은 늘고 있습니다. 박수 오 회 성공, 윙크, 손 흔들기, 어쩌다가 한 번.
그래도 한 번 했네.
그러게, 지난주엔 아예 못했는데. 자, 우리 할 게 많으니 오늘 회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동반 성장!
성장! 화이팅!